올 초에 산 장작이 아직 좀 남아가지고 장작은 사지 않고 매번 집에서 챙겨오고 있습니다.
일어나봐. 뭐야? <laughs> 시원하지? 아니야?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.
너무 많이 그런가? 이게 잘 보시면 800 언저리까지만 올라가는 것 같은데 X 부스터라는 기능이 있어요. 그래서 최대 1600와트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 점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새우가 커서 더 좋다. 제가 만들었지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
얘도 엄청 바삭바삭 잘 구워졌어. 밟아줘, 코빗이. 바람. 코빗, 여기 친구 왔어. 여기 친구. 벽을 사이에 두고 애틋해. 아, 갔어. 아, 놀고 싶어. 안 돼. 거기 열어? 아. 항복이래, 항복. 친구 항복했다. 아니네, 아니네. 항복 안 했는데. 나 치워야 되는데. 얘들아, 딴 데 가서 놀아. 얘 주인분은 어디 계시는 거야? 미치겠네.